세계 각국에서 한국에 여행을 오는 관광객들은 서울뿐 아니라 부산, 전주, 경주, 여수 등 한국의 이곳저곳을 여행하기를 즐겨하는데요. 이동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케이티엑스를 선호하는 외국인들도 많지만 고속도로 휴게소에 들르기 위해 일부러 고속버스나 렌트카를 이용하는 관광객들도 많이 있습니다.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에 가면 꼭 들러야 할 고속도로 휴게소에 대한 정보를 공유할 정도인데요. 이미 세계인들에게 한국의 고속도로 휴게소는 단순히 주유를 하고 잠시 쉬어가는 개념을 넘어 문화를 즐기고 맛있는 한식을 접할 수 있는 여행 계획에 꼭 들어가는 곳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에서 유일한 특별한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화제가 된 휴게소가 있습니다. 한국인들에게도 아직 낯선 소식이 해외 커뮤니티에서 인기를 끌고 있다는데요. 어떤 사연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영국에 살고 있는 에이미와 로사는 한국 때문에 맺어진 인연입니다. 비티에스의 팬으로 만나 친구가 되었는데요. 최근 에이미와 로사는 비티에스의 성지로 유명한 강원도에 방문하기 위해 한국을 찾았습니다. 버터 재킷 사진을 촬영한 맹방해변과 앨범 재킷에 등장한 강릉 주문진 향호해변, 그리고 비티에스가 겨울화보를 촬영한 평창 대관령 일대까지 삼 박 사 일 동안 비티에스의 흔적을 찾아 강원도 투어를 한 거죠. 이들은 비티에스를 좋아하는 만큼 한식을 좋아하는데요. 평소 한국 라면을 즐겨 먹긴 하지만 한국에 오면 꼭 라면을 사 먹는다고 합니다. 지난해 한국에 왔을 때 처음 먹어본 한강라면은 그들에게 충격을 주었다고 하는데요. 라면은 누가 끓여도 맛이 있지만 노을 지는 한강을 바라보며 끓여 먹은 라면은 영국에 돌아가서도 계속 생각이 날 만큼 맛있었죠. 그런데 에이미와 로사가 이번에 한국에 와서 한강라면만큼 특별한 라면을 알게 됐다는데요. 에이미가 올린 글과 댓글을 번역해서 공유합니다. 저와 친구 로사는 비티에스와 한국을 사랑합니다. 작년에도 한국에 다녀왔지만 우리는 올해도 휴가를 맞춰서 한국에 왔습니다. 이곳이 아미 커뮤니티는 아니니까 비티에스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제가 자랑하고 싶은 건 따로 있으니까요. 그건 바로 휴게소 라면입니다. 한국 여행을 해본 분들이라면 한국의 고속도로 휴게소가 얼마나 멋진 곳인지 잘 알겠죠. 유명한 한식을 다 맛볼 수 있고 지역 특산물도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한국의 고속도로 휴게소거든요. 그런데 문막 휴게소에서 우리는 한국이 얼마나 스마트한 나라였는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됐답니다. 왜냐하면 제가 주문한 라면과 친구 로사가 주문한 김치찌개를 로봇 요리사가 만들어주더군요. 이리저리 움직이며 동시에 여러 그릇의 라면을 끓이는 로봇 요리사는 정말 신기하고 멋졌어요. 로사와 휴가 날짜를 맞추느라 어쩔 수 없이 한국의 큰 명절인 음력설에 이동하느라 교통체증을 겪고 있었던 저희는 로봇이 끓여준 라면과 김치찌개에 그동안 쌓였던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멋진 추억을 만들게 됐습니다. 한국 여행을 계획하는 분들이 있다면 꼭 고속도로 휴게소에 가보길 바랄게요. 로봇 요리사가 끓여주는 라면 정말 재밌는데요. 문막 휴게소에 저도 이 년 전에 가봤어요. 한국 휴게소는 휴게소 투어를 해도 될 정도로 매력있죠.
문막 휴게소에서 보는 노을이 얼마나 멋진지 그건 못 보셨나요? 로봇이 사람의 일자리를 빼앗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지는 않지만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라면은 꼭 먹어보고 싶네요. 영국 여행객들이 커뮤니티에 소개한 로봇 셰프는 한국도로공사에서 휴게소에 부족한 일손을 보완하기 위해 이십사 시간 운영하려고 도입한 시스템이다. 한식, 라면, 우동 코너에 설치된 총 삼 개의 로봇 셰프는 육개장라면, 해물라면, 부대찌개, 김치찌개, 된장찌개 등 다양한 메뉴를 동시에 최대 십사 인분까지 조리가 가능한데요. 한 그릇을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이 우동은 이 분 이십 초, 라면은 이 분 삼십삼 초, 찌개류는 사 분 삼십 초가 걸린다고 하니 한 시간에 최대 이백 인분의 조리도 가능합니다. 휴식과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 들른 휴게소에서 로봇이 만든 음식을 먹는 독특한 체험까지 할 수 있다는 것에 한국 휴게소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겠죠. 이미 한국 휴게소가 얼마나 유명한지는 세계 각국의 유명 방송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대만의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는 세계 여러 나라의 고속도로와 고속도로 휴게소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합니다. 그러다 한국 휴게소에 대한 얘기가 나오자 프로그램에 나온 출연자들이 모두 입을 다물지 못할 정도로 푹 빠지는 모습을 보여 화제가 됐습니다. 이 방송에서는 대만에 거주 중인 외국인들이 자기 나라의 고속도로와 휴게소에 대해 서로 최고라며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놀이공원이 들어선 휴게소를, 미국은 대형 트레일러 휴게소, 프랑스는 고성 휴게소, 중국은 사만 평의 초대형 휴게소를 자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게 된 한국인 출연자에게 진행자는 부담이 되지 않냐고 물어보는데요. 왜냐하면 일본, 미국, 프랑스, 중국 모두 엄청난 스케일을 갖고 있는 휴게소들을 자랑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국인 출연자는 여유있게 웃으면서 한국은 예전부터 휴게소가 여행의 중요한 일부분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한국 휴게소에 대한 얘기를 시작했습니다. 한국인 출연자는 한국의 큰 명절인 추석과 설날에 아버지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지방의 친척집으로 갈 때면 가족이 모여서 어느 휴게소에 들를지를 먼저 정했는데, 그럴 때면 아버지가 어떤 휴게소에는 어떤 특색이 있는지를 알려주었다고 말하면서 한국의 휴게소는 전체가 맛집이고 관광지라고 말합니다. 하트 모양의 조형물이 세워진 공원이 있는 덕평자연휴게소는 저녁이 되면 조형물에 불이 들어오면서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애견 놀이터를 사진으로 본 출연자들은 모두 감탄하기 시작합니다. 다음 사진은 치즈 모양의 건물이 독특한 휴게소였는데요. 바로 임실치즈로 유명한 오수 휴게소입니다. 지역 특산물인 치즈를 휴게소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것과 아이들과 방문해서 치즈 피자 만들기 같은 체험도 할 수 있다는 설명에 모두 감탄을 하죠.
다음으로 보여준 휴게소는 육십, 칠십 년대를 재현한 삼국유사 구미 휴게소입니다. 이곳은 음식을 파는 매점과 커피숍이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은 옛 모습을 간직하고 있어서 사진을 찍으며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는데 이곳에서는 파는 음식도 옛날 스타일이라며 보여준 사진에 출연자들은 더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다들 자기 나라를 소개한 것에 대해서는 잊어버렸는지 사진이 예쁘게 나올 것 같다, 도시락이 맛있겠다며 넋을 놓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인 출연자의 휴게소 소개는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번에는 일출과 석양이 멋진 휴게소를 소개합니다. 한국인 출연자가 보여준 사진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이 아닌가 싶은 노을진 바다에 둘러싸인 휴게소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순간 출연자들은 와하며 감탄의 소리를 질렀습니다. 다른 출연자들의 소개는 바로 끝났는데 한국 출연자의 소개는 끝날 줄을 모르는데요. 그렇지만 어느 누구도 반발을 하지 않고 홀린 듯이 듣고 있습니다. 한국인 출연자는 이어서 한국의 휴게소에는 다양한 음식과 간식이 있다면서 음식 얘기로 넘어가는데요. 음식 이야기가 나오자 출연자들은 당장 달려가지 않고는 못 배기겠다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난리가 났습니다. 한국 휴게소에서는 돈가스부터 전통적인 탕 종류, 전주 비빔밥, 지역 특산 생선 등 휴게소마다 특색 있는 음식이 많아서 고속도로 휴게소 맛집 지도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휴게소 맛집 지도를 본 출연자들은 우와와우라면서 정말 놀라는 모습인데요. 함께 출연한 대만 여행 전문가는 영문판을 구할 수 있을지 물을 정도로 휴게소 맛집 지도에 진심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결국 본질을 벗어나 한국의 휴게소 특집처럼 한국 휴게소에 대한 얘기만 주구장창 하다가 끝을 맺었는데요. 결국 방송이 초기 기획과는 다르게 흘러가자 진행자들은 한국 휴게소 일주를 하면 좋겠다는 멘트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는 한국의 휴게소에 더 많은 해외 여행객들이 다녀가길 기대하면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